안녕하세요. 은지네다육입니다. 자, 오늘도 택배. 지금 제가 올려드리는 요 영상은 무조건 택배를 받으셔야 돼요. 보관은 하루 이틀 정도만, 네, 보관하겠습니다. 자, 몇 번부터 해야 되죠? 아, 295번부터. 요거는 마리아금이에요. 마리아금. 자, 사이즈. 초보님들이 지금 제가 택배 나가는 물건들은 초보님들이 하시기 좋고, 또 금이라서 너무 무서우셔서 손 못 대시고 다육이는 많이 키우고 계시지만 좀 손대기가 무섭다라고 하셔서 걱정되시는 분들 요거 이렇게 조금 저렴한 거 올려드리니까 저렴하면서도 네, 다육이는 최상으로 이쁜 아이들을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보시고 제가 딱 예쁘다 싶은 거 못난이는 다시 커팅하고, 자, 엄청 예쁘게 금이 속잎장도 잘 들었고 잘 있고요. 여기 옆에 또 아가도 하나 나오고 있습니다. 청수도 좋고요. 자, 295번 만원. 네, 만원. 만원의 행복. 자, 296번. 요것도 마리아 금인데요. 사이즈는 7.5cm 나오는데 요거 잎장 하나만 요렇게 살짝 녹이 튀어나왔어요. 별일이죠. 요것만 없으면 완전 A급인데, 그죠? 자, 층수 좋고요. 환엽이고요. 똥띠하고요. 안쪽에 철화 살짝 엮였고요. 자, 296번 만원입니다. 296번. 자, 297번 요거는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 7.5cm인데 층수 좋아요. 살짝 레인보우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요거 느낌하고요. 요거 느낌이 조금 틀려요. 근데 레인보우는 아닌데 레인보우가 마리아 금에서 살짝 산반으로 나온 아이를 이름을 레인보우로 지었잖아요. 살짝 그렇게 필이 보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올려드리는데 15,000원이에요. 레인보우 금이면 제가 레인보우 금으로 올려드리는데 레인보우 같다라는 거지 레인보우 금이다라는 건 아니에요. 제가 살짝 같습니다라는 건 하는 거는 차후에도 그 필이 나올 수 있고 지금 현재도 조금 일반 마리아하고 틀리게 산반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자, 보시면 요게 네, 자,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 요 아이가 한 아이를 커팅을 한 건데요. 요게 두 번째로 잘 들었고 요거는 살짝 레인보우입니다. 예, 그래서 요 아이는 번식을 할 거고요. 요거는 살짝 필이 있고 요것들은 조금 약해서 예, 제가 지켜보고 있는 아이고요. 요거는 필이 조금 있으니까 요거 구매 한번 하셔서 키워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297번입니다. 자, 298번 요거는 만원인데요. 자, 사이즈 6.5cm.
작은 아이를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크게 키워보시고 모양 변하는 거, 색감 변하는 거, 금이 또 올금으로 갈 수도 있고 녹이 나올 수도 있고 이런 변화를 좀 보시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서. 자, 298번 만원입니다. 층수 좋고요. 자, 299번. 자, 299번 요거는 마리아 금이고요. 요거는 사이즈가 8cm 정도 나오는데요. 요쪽에 금 잘 든 아이 생을 하나 나오고요. 요쪽은 철화로 엮였는데 약간 무지와 금과 백과 철화, 쌩얼 이렇게 여러 가지가 조합으로 살짝 이쁩니다. 그냥 화사합니다. 금이 잘 들었다라고는 제가 말씀 못 드려요. 자, 그런데 녹도 있고 녹과 금과 철화와, 예, 환상적으로 예뻐요. 그냥 알록달록하다라고 생각하시고 10,000원이잖아요. 네, 옛날에는 이런 거 엄청 비쌌었는데. 그래서 우리 그냥 국민다육 키운다 생각하시고 한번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예쁜 아이, 저는 예쁜 아이 제 눈에 안경이라고 <laughs> 제가 이쁜 아이만 골라서 찍습니다. 자, 299번 10,000원입니다. 자, 300번. 요거는 마리아 금 철화고요. 살짝 층이 생을로 올라오다가 중간에 요렇게 철화로 엮인 아이인데요. 요게 또 은근 키워놓으면 매력이 있어요. 자, 사이즈 8cm 나오고요. 300번 15,000원입니다. 층수 좋고요. 네, 자, 9cm 나오네요. 층수 좋습니다. 300번 15,000원입니다. 자, 금 하얗게 백으로 잘 나오죠. 자, 301번이고요. 요거는 마리아 금인데요. 사이즈 7.5cm 나오는데 어머나, 요거는 2두로 싹 분질을 했어요. 그리고 층수 좋고요. 예, 아이고 예쁘죠? 똥똥하니 죽입니다. 죽입니다. 자, 301번 15,000원입니다. 303번이고요. 자, 요것도 보시면 요렇게, 예, 철화, 여기는 살짝 안쪽은 무지, 요쪽은 쌩얼, 요런 식으로, 예, 예쁘게 들었어요. 꼭 고슴도치 같아요. 자, 사이즈는 10cm 나옵니다. 이렇게 사이즈도 10cm 나와요. 자, 여기에서 보면 요렇게 철화가 엮였죠? 쭉 가다가 쌩얼, 아니 무지, 예, 여기는 쌩얼, 이런 식으로. 근데 화사해요. 꼭 고슴도치가 얼굴 싹 파묻고 있는 등만 보여주는 그런 거. 손톱 끝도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예. 자, 303번 관상용으로 예쁘게 볼 힐링할 다육이로 303번 20,000원입니다.
304번이고요. 자, 요거는 무지예요. 서비스로 갑니다. 6cm 나오는 마리아금 무지. 자, 요거는 마리아금인데 이쁘지 않아요? 예, 작은 것들이 더 깜찍해 보이죠? 사이즈 5.5cm 나오는 아이 하나. 자, 또 요거는 요렇게 금이 든 아이. 사이즈 5.5cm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요거. 자, 사이즈 5cm 나오는 아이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뒤쪽에도 요렇게, 예, 들어져 있고. 자, 요것도 사이즈가 5cm 나오는 아이 하나. 요거 대품으로 키우면 얼마나 화사하겠어, 그죠? 여기도 자구가 요렇게 작은 아이도 자구가 나오네요. 자, 요것도 요렇게 올금도 한번 키워보시고, 요렇게 해서 4개 이쁘죠? 자, 2개 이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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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 하나 키워보시고, 요렇게 해서 304번 20,000원입니다. 네, 요거는 미니 삽목판 나가도 될 것 같아요. 미니 삽목판에다 딱 키우셔가지고 키워서 잘라도 보시고, 예. 또 이렇게 뭐 가족분들 이렇게 또 친척분들 오시면 한 개씩 나눔도 해보고, 예. 304번 20,000원입니다. 305번이고요. 마리아 금입니다. 전체적으로 녹과 금이, 요거는 또 요렇게 드는 금이에요. 예. 그런데 얼굴이 이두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층수 좋고요. 자, 사이즈 9cm 정도 나오네요. 9cm 정도. 네. 8.5cm 정도. 그리고 2두로 갈라집니다. 305번 15,000원입니다. 306번이고요. 자, 마리아 금철하고요. 요것도 입장이 이거 대형종으로 클라이예요. 자, 9cm 정도 나오고요. 크게 키우시고 단단해요. 물르지 않아요. 자, 금 잘 들었고요. 요렇게 되는 아이 하나. 그 다음에 마리아 금 하나. 자, 요거는 사이즈가 6.5cm 나옵니다. 금 잘 전체적으로 잘 들었죠. 예. 자, 요렇게 요거 두 개 갑니다. 25,000원입니다. 307번 마리아 금 생얼. 웅장하죠? 네, 품으로 한번. 높이 사이즈는 8cm 정도 나와요. 요렇게 사이즈는 12cm 나옵니다. 이렇게 큰 아이가 40,000원이에요. 40,000원. 네. 자, 307번 마리아 금생얼 40,000원입니다.
잘 들었죠? 307번 40,000원입니다. 308번이고요. 마리아 금 쌩얼입니다. 자, 사이즈 요 아이는 13cm 나와요. 여기 307번보다 훨씬 더 커요. 예. 근데 요 아이는 약간 남성미 넘치는 요런 초록이 중간중간이 좀 들어가 있는 꽃대도 올라오고요. 네. 약간 초록도 있고 금도 있고 전체적으로 좀 초록이 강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의 아이입니다. 그리고 예, 대형종 상당히 좋습니다. 요거 판매 안 되면 이제 커팅해야 돼요. 네, 커팅해서 요렇게 자구 받아야 되겠죠. 예, 308번 마리아 금생얼 30,000원입니다. 뒷밑장에도 금 잘 들었죠? 308번입니다. 309번이고요. 엘크온 금입니다. 자, 사이즈 7cm 나오고요. 살짝 안쪽에 철화로 살짝 엮이는 것 같죠? 근데 상당히 예뻐요. 잎장도 여기 또 토끼 잎장 같이 이렇게 돼 있고, 꼭 가재, 예, 집게같이 생겼어요. 예, 이렇게 예쁜 아이. 자, 이쁘죠? 309번 10,000원입니다. 엘콘 금이에요. 310번이고요. 310번이고요. 에보니 젤리 백금입니다. 사이즈는요 6.5cm 나와요. 정말 엄마 닮은 젤리 백금. 에보니 젤리 백금입니다. 약간 젤리 타입이고요. 요렇게 보면 약간 요렇게 젤리 타입이에요. 그런데 요렇게 금이 잘 나오는 애는 요렇게 잘 나와요. 뿌리 완벽하고요. 310번 100,000원입니다. 311번 요것도 에보니 젤리 백금인데요. 요거는 조금 금이 300번보다는 아직 조금 덜 나왔죠. 예, 그래서 가격 2만원 낮췄습니다. 311번 80,000원입니다. 312번 와이즈 마리아 A 타입이고요. 아니 B 타입이고요. 사이즈 4.5cm 나오는 금 잘 들었습니다. 예, 뿌리 있네요. 예, 요 아이의 자손입니다. 요렇게 물이 들어요. 와이즈 마리아 B 타입입니다. 자, 312번 45,000원입니다. 자, 313번 요거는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 8cm인데요. 금은 속립장에 금이 잘 나와야 돼요. 지금 요쪽은 조금 푸른기가 있다 싶었는데 속립장에서 아주 복륜으로, 예, 제대로 복륜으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장래가, 예, 보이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한번 올려봅니다. 313번 25,000원입니다. 금 잘 들었고요. 층수 좋고요. 속립장의 금. 자, 요런 마리아 금하고 틀리게 또 요렇게 나오죠. 예, 313번 25,000원입니다.
314번이고요. 설홍 마리아 금입니다. 사이즈는 7cm 나와요. 금 잘 들었죠? 철화의 김 싹 좋고요. 살짝 입장에 라인에, 예, 요 라인에 빨갛게 물이 들면서, 예, 정말 잘 들었죠? 예. 자, 314번 45,000원입니다. 대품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오, 대품 멋지죠? 예. 자, 315번 설홍 마리아 금이고요. 사이즈 8cm 나옵니다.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네, 근데 여기서 딱 갈라지는 것 같아요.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네, 315번 너무 예쁩니다. 예. 오늘은 또 날씨가 흐려요. 어제는 엄청 따뜻하더만 날씨가 흐린데도 요렇게 예쁘게 보여요. 설홍 마리아 금. 금도 잘 드네요. 색감이 잘 들어요. 다른 아이에 비해서. 엘콘이나 똑같은 밭에 있는데, 예, 엄청 잘 들어요. 자, 316번 마리아 금 쌩얼이고요. 사이즈 12cm 나옵니다. 층수 좋고요. 자, 엄청 웅장하게 핏줄이 남성미 넘치게 쭉쭉쭉 들어가 있으면서 금이 흐윷흐윷 보이면서 녹도 적당. 예, 생김새도 약간 모범생 같지 않아요? <laughs> 불량 아니고 모범생. 자, 316번 28,000원입니다. 316번입니다. 마리아 쌩얼입니다. 317번이고요. 마리아 금입니다. 자, 사이즈 8cm 나오고요. 층수 좋고요. 자, 송엽장의 금 아주 진짜 모범생으로 나오죠. 금. 네, 배신 안 때리고. <laughs> 317번 15만원입니다. 아니고 15,000원입니다. 네, 317번입니다. 318번 마리아 금철하고요. 어우, 층수 상당히 좋고요. 손톱 끝도 좋고요. 철화 엮임도 좋고요. 전체적으로 금도 골고루 오리지널 금입니다. 자, 사이즈가 9cm 나와요. 쫙 밑에서 넓게 올라오다가 중간에 딱 이렇게 철화가 엮였어요. 318번 20만원. 금 잘 들었습니다. 아, 이런 아이들 인물, 아우, 요거 예쁘죠? 요거 한번 올려볼까? 이렇게 찍다 보면 예쁜 아이들이 눈에 보여요. 그러면 제가 찍어드리는 건데, 자, 요거 한번 찍어볼게요. 319번이고요. 마리아 금입니다.
자, 사이즈가 8.5cm, 9cm 나오네요. 9cm. 근데 속립장이 너무 잘 나와서 제가 요런 아이들은 크면, 대품이 크면 정말 비싼 종자 못지않게 예뻐지거든요. 이런 것도 한번 받으셔서 층수도 좋고, 커팅해서 요런 거는 또 커팅해서 윗면 내리고 아랫면에서 뽀글이도 한번 받아보시고, 2만원이잖아요. 2만원 갖고 윗면 이만큼 쳐서 윗면 뽀글이 내리고 아랫면 뽀글이 받아서 번식 과정 한번 해보시고. 자, 319번 2만원입니다. 320번 마리아 금이에요. 금 잘 들었죠? 자, 사이즈 9cm 나오는 얼굴 옆에 자, 요만한 아가가 하나 나오는데요. 요것도 지금 사이즈를 재보면 5cm 되는 아가가 하나 달렸습니다. 자, 금 엄청 잘 들었죠? 예. 320번 마리아 금 2두 3만원입니다. 자, 321번 마리아 금 2두고요. 요거는 1두로 올라오다가 살짝 분지됐어요. 자, 사이즈 총 2두 사이즈가 총 9cm 나와요. 자, 여기 얼굴 하나 있고 여기 얼굴 하나 있고 층수 좋고, 층수는 은지 엄마가 다 좋게 만들었습니다. 왜? 커팅을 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층을 만드는 거죠. 321번 25,000원. 322번 요거는 엘콘 철화금이고요. 사이즈 8.5cm 나오는데, 아니 왜 이렇게 철화가 이쁘지요? 예, 여기도 싹 있고. 자, 층수 좋고. 322번 15,000원입니다. 자, 323번 요거는 마리아 금이고요. 자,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자, 여기는 금이, 이 아이는 금이 잘 들지 않고 알록달록하게 금이 들었어요. 네 개가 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한번 찍어봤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무지가 하나 달렸습니다. 그래서 무지 하나, 네, 하나, 둘, 셋, 넷. 네 개 아이는 금이 알록달록하게 금이 들었어요. 요거 뽀글이 통째 갑니다. 얼마냐고요? 15,000원입니다. 15,000원. 네, 5두입니다. 1두는 무지고요. 4두는 알록달록 금이 든 아이 갑니다. 323번입니다. 324번이고요. 에보니 젤리. 자, 요거 젤리 제가 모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시요. 에보니 젤리 모주. 자, 여기 있습니다. 요렇게 젤리가 되는 거죠. 제가 앞에도 지금 잠깐 올려드렸잖아요. 뿌리 있는 아이.
자, 잠깐만요. 요거 요렇게 되는 아이예요. 요렇게 되는 아이예요. 제가 바로 오늘 커팅을 했습니다. 근데 요거는 제가 금이 아주 잘 들었어요. 사이즈도 좋아요. 사이즈 6cm고요. 예, 요렇게. 예. 자, 마리아금 하나. 요거 사이즈가 6cm 나와요. 자, 6.5cm 나오는 엘콘 철화 하나. 엘콘 철화도 하나 키우시고, 마리아도 금 잘 든 애도 하나 키우시고, 에보니 젤리 백금도 하나 키우시고. 얼마냐고요? 324번 65,000원입니다. 자, 325번 요것도 마리아금 하나 5cm 나오는 거 하나, 엘콘금 6cm 나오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요것도 에보니 젤리금입니다. 젤리금 금 잘 들은 아이 제가 골랐어요. 자, 여기서 커팅을 했습니다. 자, 요렇게 된 아이 하나. 요렇게 해서 얼마냐면 요거는 조금 사이즈가 작아서 제가 5만원, 5,000원 뺐어요. 325번 에보니 젤리 백금 하나, 엘콘 철화 하나, 마리아금 하나. 325번 60,000원입니다. 326번이고요. 엘콘금 철화인데요. 철화가 풀리면서 이렇게 군생이 되네요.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이런 식으로 아무래도 제가 자연군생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연입니다. 제가 뭐 커팅해서 나온 게 아니고요. 326번 엘콘금, 지금 현재 머리가 4두로 분리가 되고 있는 군생이에요. 네, 가격은 15,000원입니다. 이쁘지요? 326번입니다. 15,000원입니다. 327번이고요. 327번이고요. 엘콘 금철합니다. 자, 여기도 보니까 생을 하나, 생을 두 개가 싹 벌어지고 있네요. 저는 요런 게 좋더라고요. 사이즈 생을 얼굴이 한 5.5cm 나오고요. 요거는 뭐 사이에 끼어가지고. 네, 전체적인 사이즈는 10cm 나와요. 그럼 잘 들었습니다. 네. 자, 327번 엘콘 철화금 18,000원입니다. 328번이고요. 꽃눈이에요. 꽃눈. 와우. 작아요. 사이즈 4cm 나오는 아이 하나. 고기에. 자, 마리아금. 사이즈 6.5cm 나오는 거 하나. 요렇게 해서 얼마냐고요? 30,000원입니다. 30,000원에 꽃눈도 하나 키우고, 마리아도 하나, 마리아 철화도 하나 키우고. 네, 328번 30,000원입니다.
329번이고요. 요게 마리아 금 철화인데 대형종이에요. 금 잘 들었고요. 입장에 힘줄 보세요. 엄청 좋지요. 자, 사이즈 10cm 나와요. 10cm. 그 다음에 마리아 금 7cm. 이렇게 된, 아니, 엘콘 철화. 요거는 엘콘 철화고요. 요거는 또 여기서 찍어야 되겠네. 정확하게. 예, 7.5cm 나오는 아이 하나. 요렇게 금 잘 든 엘콘 철화 하나. 그 다음에 마리아 금 대형종 철화. 큼직큼직합니다. 보면, 예, 입장도, 예, 아주 모범생으로 예뻐요. 자, 329번 40,000원입니다. 두 개 합해서 가요. 330번이고요. 자, 1+1에 요거 선물 하나 갑니다. 엘콘 철화 7.5cm 나오는 거 하나 있고요. 자, 마리아 철화 8.5cm 하나 있고요. 요렇게 마리아 철화 하나, 엘콘 철화 하나, 거기에 마리아 생얼. 예, 조금이 살짝 실풀이 나왔어요. 이렇게 받으셔서 이대로 심으시면 돼요. 저희 은지네가 흙 보내드리는 거에다가 심으시면, 예, 크게 대품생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자, 330번 엘콘 마리아, 아니, 엘콘 철화, 마리아 철화, 거기에 마리아 생을 해서 1+1 플러스 한 개 더 갑니다. 2 플러스 1인가? 2 플러스 1이네요. 그죠? 예, 2 플러스 1이구만. 잠깐만요. 수정해야 되겠구만요. 자, 잠깐만요. 2 플러스 1. <laughs> 수정했습니다. 2 플러스 1 20,000원입니다. 331번이고요. 자, 마지막입니다. 오늘 마지막. 자, 택배. 자, 6cm 나오는 아이. 어휴. 아, 5.5cm 나오네요. 5.5cm 나오는 마리아금 하나. 자, 요거는, 네, 요것도 5.5cm 나오는 마리아금 하나. 자, 요것도 5.5cm 나오는 마리아금 하나. 요것도 5.5cm 나오는 마리아금 하나. 거기에 마리아금 무지 2개. 요렇게 해서 얼마냐고요? 20,000원입니다. 마리아금 4개에다가 마리아금 무지 2개 갑니다. 여기에서 같이 이렇게 자구를, 예, 이렇게 번식을 하다 보면 요렇게 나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예, 요렇게. 자, 331번 20,000원. 마리아금 5.5cm 나오는 쪼꼬미들이에요. 쪼꼬미들. 4개 가고요. 무지 2개 갑니다. 자, 331번 20,000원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요 아이들은 저희가 택배를 구정 세고 나갈 겁니다. 지금 현재는 택배가 나갈 수가 없고요. 구정 세고 구정 세고 저희가 택배 일괄적으로 다 날씨 봐가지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구정 전에 저희가 오늘 화요일날 택배 마감을 해요. 왜냐면 구정 밑에 뭐 이런 큰 박스들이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다육이 박스는 어제 차에 실는데도 막 옆으로 막 뒤집어서도 싣고 막 이래서 아우 조금 걱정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까지만 택배 보내고, 저희 택배가 내일 수요일까지라고 하는데 저희는 조금 네, 오늘까지 마감하고 저희가 잘 보관했다가 구정 세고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녁 6시 라방 잘 보셨겠지요? <laughs> 낮에 찍으니까 그것도 그러네. 그죠? 제가 영상을 올릴 때는 10시쯤 되니까 또 저는 또 금요일날, 네, 금요일날 저녁에 실방을 제 은지 엄마가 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때 오셔가지고 또 하시고, 오늘은 오늘대로 또 선물 받으신 분이 있으신가 모르겠어요. 네. 자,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